안녕하세요. 낭만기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찍어봐요. 밤에 우리 야채들 보러 왔더니 개구리가 이렇게 많이 나와 있어요. 벌레들이 많아서 잡아먹으러 온 것 같은데, 어머, 진짜 올챙이만큼 작은 개구리가 하나, 둘, 셋, 여기 있어, 넷. 와, 벌레 잡아먹으러 왔나봐요. 너무 작고 귀엽다. 옆에 논도 있고 개울도 있어서 개구리가 정말 많아요. 간만에 전해드릴 소식은, 오, 포도. 우리 수박이 이렇게 컸어요. 어른 주먹만하게 컸어요. 이야, 이게 무럭무럭 자라면 우리 둘째 생일에 생일상 올릴 수 있을 것도 같아요. 그 다음에 깻잎도 이렇게 잘 크고 있어서 이제 고기 한 점 정도는 싸먹을 수 있을 것 같고, 우리 파인애플도 이렇게 죽지 않고 잘 살아남았어요. 그리고 다 죽고 한 단 샀는데 한 세 줄기 살아남은 우리 고구마 가을 되면 캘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요 덩굴은 잎은 꼭 고구마처럼 생겼는데 지옥에서 온 고구마처럼 가시가 정말 무섭게 생겼어요. 이렇게 가시 보이죠? 이렇게. 오, 이렇게 가시가 엄청 많이 돋아나서 마치 고구마인 척하고 고구마 옆에서 자라고 있었어요. 오늘 파인애플 먹고 꼬다리를 잘라서 또 심어봤어요. 한 2, 3년 자라면 파인애플이 열린다고 하는데 언제 그때가 올지 잘 모르겠어요. 그날이 오긴 오겠죠? 오이덩굴이 이렇게 쑥쑥 자라고 꽃도 피우고 가지도 잎을 피우고, 이 개구리들, 아이 귀여워. 이렇게 작은 고추도 하나 열리고 고추가 여기 있네. 이렇게 오늘도 평화로운 낭만기네 밭이었습니다. 고추나무를 타고 올라가는 개구리 참 귀엽다.